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마무리도 잘 해야겠으나 내년도 또 새로운 계획을 가열차게 다시 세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연말에 뭔가 좀 혼자만이라도 의미 있는 어떤 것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갤럽 강점 검사라는 게 있다는 걸 좀 알아서 갤럽 강점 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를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 갤럽 강점 검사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면 요거예요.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가 있죠. 클릭하면 여기 인쇄 밑에 번역이 있어요. 그러면 한국어 번역 다섯 개는 심플하게 나의 강점 다섯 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고, 서른네 개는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서른네 개의 테마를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나를 분석하고 뭐 탐색하고 막 이런다는 건데, 뭐 서른네 개까지 할 이유는 없고, 제가 이걸 하는 목적은 내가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아는 나가 진짜 나일까? 혹은 내가 로망하고 내가 갈망하는 어떤 모습을 내가 나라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명확히 알아보고 나의 강점은 무엇인지, 혹은 나의 그 강점 밖에 다른 약간 약한 부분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좀 알아보고자 이걸 하는 거라서, 지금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내가 진짜 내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이고 명확한 어떤 검사를 통해서 진짜 나를 알아보고, 그걸 통해서 내 강점을 다시 한번 명확히 파악하면서 내년도에는 나의 이 강점을 어떻게 좀 더 살릴 것인가, 이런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서, 실제로 내가 뭘 잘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다, 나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막 혼란스럽거나 혼동에 계신 분들은 이 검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해보면서 결과를 좀 알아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위 다섯 개를 뽑는 게 실제로 이십사 점 구구 달러라서 삼만 육천 원이란 말이지. 그런데 따다단! 이 책을 사시면 이 강점에 대한 구체적인 부연 설명도 확인할 수 있으면서 강점 검사도 할 수 있어요. 이 책은 할인해서 예스이십사 기준 이만 칠천 원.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면 자기에 대한 어떤 설명도 있지만 그런 것도 있네. 긍정 테마가 강한 사람과 일하기. 그러니까 나의 강점도 확인하지만 너의 강점도 확인해서 너랑 같이 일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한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관계 안에서 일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거라 좀 구체적인 해설 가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검사를 통해서 나오는 각각의 강점 항목별 구체적인 설명이 있는 거야. 보이지? 개발, 공감, 긍정, 발상, 배움, 복구, 분석, 사교성, 성취, 수집, 승부, 신념, 심사숙고 이런 식으로 나의 강점들에 대한 해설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물론 결과지도 나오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면 여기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한 장, 두 장 정도 넘겨보면 짜잔! 검사지가 나와. 아이디 코드가 나와. 이걸로 검사를 하는 거고, 한 번 사용한 아이디 코드는 재사용이 불가하고 등록 시 입력한 아이디 암호를 반드시 기억해야 한대. 그리고 아이디 코드는 재발급이 절대 불가하기 때문에 책 한 권 샀다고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니도 하고 너도 하는 거는 안 돼. 자, 요걸 뜯어보면 여기 아이디 코드가 있네. 이 검사 프로그램은 삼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 그리고 검사는 모바일에서는 안 돼. 꼭 피씨로 실행해야 하고, 여기 검사 받는 순서가 잘 나와 있으니까 검사 받기 전에 한번 잘 읽어보고. 어, 좀 떨리네. <laughs> 막상 하려니 떨리네. gallup 닷컴 어세스로 들어갑니다.
코드 사용을 누르고 액세스 코드를 입력합니다. 뭐 순서가 바뀔 수 있어요. 계정 생성하고 코드 입력할 수도 있고, 코드 입력해도 계정을 생성해야 돼요. 그러니까 순서는 상관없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가지 보고서를 뽑았어. 요거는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보고서고, 이건 심플하게 나와 있는 보고서야. 내 거 궁금해? 알려줄까? 나는 다섯 가지 강점이 최상화, 승부, 성취, 행동, 발상. 최상화. 당신의 기준은 평균이 아니라 최상입니다. 평균 이하를 평균보다 약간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린 데에 많은 노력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이런 개선에 당신은 큰 보람을 느끼지 못합니다. 반면에 우수한 수준을 최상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에는 이와 비슷한 노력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훨씬 큰 흥미를 느낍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강점들의 매력을 느낍니다. 그것이 자신의 강점이든 다른 이의 강점이든 말이죠. 이 최상화, 승부, 성취, 행동, 아, 이런 것들이 다 아주 저돌적이고 <laughs> 최고 지상주의적이며 일 등 선호적인 어떤 <laughs> 나의 이 숨겨진 본능을 아주 여과 없이 드러내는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 자세한 내용은 이 구체적인 보고서랑 이 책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더 알아보겠지만 그냥 이 다섯 가지 강점만 보고도 픽 웃음이 나오는 걸 보면 좀 <laughs> 뭔가 좀 민낯을 들켰다는 그런 느낌이 <laughs> 든다랄까? 재밌네. 그래, 최상화에서 보면 내가 음, 나의 강점에도 예의주시하지만 다른 사람의 강점에도 예의주시하고, 그리고 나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도 강점을 더 키울 수 있게 뭔가 좀 갈고 닦고 노력을 다하는 것에 내가 뭔가 관심을 보인다? 뭐 특화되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나의 강점을 키우는 것에도 사실은 진짜로 많이 신경을 쓰지만 다른 사람들의 강점을 발견하고 그걸 키워줄 수 있게끔 어떤 다양한 노력들을 하는 것 또한 실제로도 관심이 되게 많고, 그런 결과물들이 나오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거든. 그래서 내 강점이 뭔지 모르겠고, 혹은 강점을 알았어도 이걸 어떻게 최상화하는지 모르겠는 분들은 나한테 연락을 하라고. 내가 찾고 발견해서 키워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줄게. 여러분, 주식회사 한정혜를 찾아주십시오.